자, 오늘은 이 미용을 하는데 과연 재능이 필요할까? 라는 질문을 제가 얼마 전에 받았는데요. 이제 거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저는 이 모든 일, 이 무슨 일을 하던지 간에 재능은 어느 정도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막 음악을 하는 데 있어서 절대음감이나 어, 스포츠를 하는 데 있어서 이 압도적인 피지컬 같은 그런 이 타고난 그런 재능이 아니라 본능적으로 본인한테 맞는 성향이라든지 자기가 좋아하는 것들이라든지 이제 그런 것들까지 어, 저는 재능이라고 생각을 하, 해요. 자, 물론 이 미용이라는 일은 이 진입장벽이 굉장히 높은 그런 직종은 아니에요. 그래서 마음만 먹으면 사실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미용 자격증은 이게 노력하면 다 딸 수 있는 정도예요. 자, 그렇다면 이 재능을 얘기하기 전에 이 미용을 해서는 안 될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이런 사람은 미용을 하면 안 돼요. 일단 자기 자신을 이제 꾸미고 가꾸고 좀 더 멋있고 예쁘게 보이게 하는데 관심이 없는 사람, 어, 이런 사람들은 미용을 하면 안 됩니다. 어, 뭐 사실 어, 정말 이제 할 게 없어서 내가 공부도 안 되고 뭐도 하고 안 되고 하니까 그냥 만만한 미용이나 한번 해봐야겠다 해서 할 수도 있어요. 사실 제가 아까 말했듯이 허들이 낮기 때문에 어, 시작은 할 수 있으나 어, 굉장히 힘든 삶을 살아갈 가능성이 높고요. 이 경쟁력을 이 확보하기가 힘들죠. 뭐 한마디로 망하기 딱 좋다, 이렇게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아요. 학교 다닐 때도 보면은 어, 대부분의 아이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본인 자신을 이제 꾸미는데 어, 뭐 사실 크게 막 관심이 없습니다. 그리고 뭐가 예쁜지, 특히 남자들 같은 경우는 뭐가 예쁘고 더 멋있는 건지 뭐 이런 거에 사실 크게 관심을 가지지 않아요. 물론 이제 학생은 이 공부하는 게 가장 중요한 덕목이고 중요한 거겠지만, 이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내 자신이 좀 멋있게 보일 수 있을까, 그리고 교복도 좀 줄여 입어보고 어, 수선해서 이렇게 저한테 맞게 좀 더 <laughs> 이 튜닝을 해서 입어보고 어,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어, 그래서 제가 이제 공부를 잘하지는 못했죠. 나는 손재주가 없어서 미용을 때려쳐야겠다. 저는 이렇게 말하는 사람을 본 적이 있습니다. 이제 똑같이 노력을 하고 연습을 하고 머리를 하는데 어, 아무리 봐도 자세가 안 나오고, 어떤 사람은 가위질도 스무스하게 빗질도 스무스하게 잘 되는데 이제 나는 내가 하면 어설픈 것 같고, 이제 그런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초반에 미용 시작하고 뭐 한 사 년차 오 년차 때까지 어, 이런 고민을 하는 사람들이 어, 실제로도 굉장히 많아요. 자, 미용을 하는 데 있어서 손기술, 손재주 당연히 중요합니다. 이 정말 작고 이 날카로운 가위를 들고 이 얇고 이 여러 개가 굉장히 많이 뭉쳐있는 모발을, 이 랜덤하게 움직이는 모발을 잘라내서 이제 디자인을 만든다는 거는 정말 이 정교하고 섬세한 그런 작업이기 때문에 어, 손재주가 이 많은 사람들이 압도적으로 유리하겠죠. 자, 그런데 이 우리 민족이 어떤 민족입니까? 젓가락질의 민족 아닙니까? 어, 물론 이 아시아의 많은 나라에서 이 젓가락질을 하지만, 어, 뭐 일본, 가까운 일본이나 중국 뭐 젓가락질 잘하잖아요. 자, 근데 유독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 손재주가 좋다라고 이 많이 회자가 되거든요. 자, 그 이유는 이 스댕으로 젓가락질을 하는 나라는 정말 없습니다. 다른 나라는 스댕으로 젓가락질 안 해요. 미끌, 그 미끌거리는 젓가락으로 컨트롤해서 이제 밥을 먹잖아요. 자, 그런 점에서 봤을 때 저는 기본적으로 이 한국 사람이라면 어, 어느 정도 손기술은 기본적으로 탑재하고 있다. 젓가락질만 할 줄 알면, 어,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에도 이제 내가 잘 안 느는 것 같고 이 좀 기술이 몸에 잘 안 붙는다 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사실 그거는 이제 재능의 문제라기보다 어, 연습량의 문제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절대량은 사람에 따라 다르거든요. 가발 열 개를 잘라서 감이 안 오면 스무 개, 백 개 자르면 어, 결국은 어, 감이 와요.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미용을 하다 보면, 아, 쟤는 정말 좀 뭘 해도 좀 어설프다. 애가 왜 이렇게 좀 진짜 머리를 좀 못하는 것 같다. 손에 잘 안 붙는 것 같다. 이렇게 느꼈던 사람도 결국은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본인이 노력한 만큼 해내더라고요. 노력한 만큼. 어, 다 잘하는 게 아니라 노력한 사람은 되더라고. 저도 젓가락질 잘 못해요. 의외로, 의외로 재능이 이제 많이 필요하지 않은 부분이 기술적인 부분, 이 손기술, 어, 이런 부분 이쪽입니다. 어, 기술적인 부분이 의외로 재능을 많이 안 타요. 이제 연습하고 노력하면 어, 어느 정도 수준까지는 이제 누구나 다 끌어올릴 수 있는 거죠. 제가 아는 미용사분 중에 이, 이런 분들이 은근히 많아요. 이, 아, 나는 머리를 잘 못하잖아. 어, 저는 머리를 잘 못해서요. 뭐 이렇게 밑밥을 깔고 이제 시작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전 얼마 전에도 만났어요. 어, 근데 그렇게 말하고 다니면서 어, 웬만큼 이 전문가가 봤을 때도 머리를 정말 잘하는 그 헤어 디자이너들보다 돈을 더 잘 벌어요. 예. 쉽게 해서 크게 어, 막 성공을 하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그들의 이 해놓은 머리를 이렇게 봐도 어, 막 특별히 굉장한 깊이나 막 그런 뭐가 막 느껴지지는 않아. 근데 어쨌든 기본은 해. 머리를. 어, 못하지 않아. 굉장히 잘하지 않을 뿐이야. 자, 근데 그러면 굉장히 머리를 잘하는 사람보다 어떻게 더 성공을 할 수 있었을까? 미용은 기술이 다가 아니거든. 이 여러 가지가 많이 섞여서 이 결과물을 나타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분 같은 이제 본인이 아, 나는 머리를 잘 못하잖아 라고 얘기하셨던 분은 어, 다른 거를 굉장히 잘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비즈니스를 굉장히 잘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 이제 어떻게 해야 내가 돈을 잘 벌 수 있는지 이런 숫자적인 부분에 굉장히 탁월한 사람인 거지. 혹은 영업을 굉장히 잘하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사람을 잘 이렇게 꼬드기는 그런 능력이 있는 사람일 수도 있고, 그런 능력들의 이 기술이 딱 얹혀지면은 빵 터지는 거지. 분명 재능은 필요하지만 내 재능이 어떤 색깔인지에 따라서 이 헤어 디자이너의 유형이 많이 바뀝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이 내가 연구하고 굉장히 공부하고 그런 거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 교수님 타입의 또 헤어 디자이너들이 있어요. 제가 굉장히 이 좋아하는 타입의 그런 헤어 디자이너들인데 늘 공부하고 연구하고 이렇게 계속해서 발전시켜 나가는 거죠. 그리고 이제 말을 잘하고 이제 잘 가르치고 전달력이 좋은 사람들은 어, 강사 하면 잘 되겠죠. 이제 강사 타입의 또 헤어 디자이너가 있어요. 어, 그리고 또 나 자신이 굉장히 멋있고 스타성이 있고 좀 인플루언서적인 그런 느낌이 있는 사람들은 이 누군가에게 영감을 줄 수 있는 그런 이 헤어 디자이너 유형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뭐 스타 디자이너라고 하죠.
자, 내가 어떤 유형의 헤어 디자이너인지를 알려면 어, 제가 정말 많이 하는 얘기인데 나 자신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되겠죠. 어, 나 자신에 대해서 깊게 생각을 해보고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잘하는 게 뭔지 어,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이 많은 헤어 디자이너들이 착각을 하는 게 있는데, 이 고객은요, 이 나의 이 깊은 미용의 그 예술 세계에 사실 그다지 크게 공감하지 않아요. 관심 없어요. 내가 어떠한 깊이로 어떤 이 작품 세계를 가지고 당신에게, 이 고객에게 헤어 디자인을 해주는지 거기까지는 사실 관심 있는 사람이 거의 없어. 많지 않아. 어, 있기는 있어요. 어, 그런 부분들까지 이제 느끼는 분들이 있기는 있는데 많지 않아요. 굉장히 소수입니다. 자, 그럼 고객은 어떤 거를 원해요? 살롱에 왔을 때 그냥 편안하고 내가 즐겁고 어, 마음에 드는 머리를 했을 때 어, 가장 만족한단 말이죠. 그래서 내가 어느 쪽인지 어, 잘 정하고 가시면 무조건 그냥 노력하는 것보다 훨씬 더 이제 빠르고 더 날카롭고 엣지 있는 그런 헤어 디자이너가 될 수 있어요. 이 굉장히 재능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헤어 디자이너들이 있었습니다. 지금껏 일하면서 어, 굉장히 인상 깊었던 헤어 디자이너 분들이 몇 명 있는데, 자, 어떤 유형이었냐면 이제 디자이너 된 지 얼마 안 됐어. 한 일, 이 년밖에 안 된 그런 그 초급 디자이너죠. 초급 디자이너인데 어, 일단 본인의 매력을 너무 잘 알고 잘 꾸며요. 나 자신을 이제 완전히 이 캐릭터화 시키는 거지. 사실 뭐 그런 사람은 굉장히 많잖아요. 이 반팔 흰 티 하나를 입어도 간지나는 사람들은 많단 말이야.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자기를 찾아오는 이 고객들도 자기화 시켜놔요. 그러니까 그게 자기와 똑같이 머리를 해주는 게 아니라 그 본인의 색깔이 완전히 묻어있는 게 보여. 어, 본인들의 고객의 이 헤어 디자인에서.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추구하는 그런 색깔이 확실히 있는 거야. 이제 그거를 고객에 맞게 구현을 해내더라고. 그냥 이렇게 봐도 아, 저거는 저 친구가 한 머리구나 라는 거를 이제 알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이 본인만의 이 색깔과 스타일이 그 짙은 헤어 디자이너를 보고, 아, 저 친구는 정말 재능이 있다, 어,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기술적으로, 이 테크닉적으로 조금만 더 완성도 높게 이제 들어가면은 굉장히 이 퀄리티 좋은 그런 헤어 디자인을 어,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이죠. 그리고 보통 이런 친구들이 뭐 인스타그램이나 사진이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느낌 있게 잘 찍어요. 어. 어쨌든 나와 내가 하는 헤어 디자인에 진짜 너무나 딱 붙고 매치가 되는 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굉장히 재능이 있다라고 느꼈어요. 자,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또 재능이 있다고 느껴지는 그런 타입의 헤어 디자이너는 어, 우리가 요즘에 인스타그램이나 뭐 유튜브 이런 걸 에스엔에스를 굉장히 많이 다 하잖아요. 어, 그래서 대부분 이 에스엔에스 상에서 굉장히 이 노출이 많이 되고 이제 많이 나오는 사람들이 어, 막 이, 어, 아, 막 그러잖아. 어, 그러니까 이제 대단하게 보이잖아. 그 사람들이 정말 물론 이제 대단한 거는 맞지만 어, 이 온라인 밖에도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정말 이 진짜 백이, 아, 이거는 아니고, 어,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까? 어, 자, 에스엔에스 없이도 정말 너무 이 잘하시는 분들이 사실 많죠. 어, 나는 신기한 거야. 아, 저 사람은 저렇게 그 어떤 마케팅이나 영업을 하지 않는데도 도대체 뭐 때문에 저렇게 항상 손님이 많고 매출도 많이 하고 돈도 잘 벌까? 그렇게 머리를 잘하는 것 같지도 않은데 하는 거 보면 그분은 친절한 분이셨어요. 이게 우리가 이제 친절하다는 게 막 정말 깍듯하게 예의를 갖추고 막 대접해주고 이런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이 고객이 뭘 원하는지를 정확하게 이제 파악을 하고 말을 굉장히 잘하죠. 뭐 예를 들어서 쓸데없이 막 목소리가 크고 막 시덥지 않은 농담하고 막 그렇게 하는 사람 텐션 올려서 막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마주했을 때 어, 굉장히 친절하고 기분이 좋아. 어, 또 오고 싶고, 그리고 이제 마음이 열리다 보면은 이제 서로 대화를 많이 하게 되고, 또 그 대화의 또 퀄리티가 굉장히 또 높다 보면은 이제 고객 맞춤으로 하니까 그 대화가 잘 통하면은 또 그 사이에 또 옵션 재방문율이 엄청납니다. 어, 혼자 재방문하는 것도 아니고 막 여기저기 소개를 해주니까 당연히 이 매출은 막 기하급수적으로 늘죠.
본인이 뭐 에스엔에스나 이런 데 마케팅을 굳이 하지 않아도 손님들이, 나를 찾아왔던 손님들이 영업사원이 돼서 퍼뜨리고 다녀요. 그럴 경우에 굉장히 이 끈끈하고 어, 탄탄한 고객층을 보유하게 됩니다. 잔잔한 텐션에 정말 오랫동안 이 많은 매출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렇게 이제 고객의 니즈를 잘 파악하고 이 고객한테 공감을 잘하고 이 소통이 잘 되다 보면은 이 고객의 마음에 들게 머리를 할 수밖에 없죠. 어, 그리고 이제 그게 계속해서 반복이 되다 보면 실력은 안 늘래야 안 늘 수가 없습니다. 이 고객의 니즈를 잘 파악하고 이 고객에 따라 내 자신이 정말 빠르게 계속해서 변화하면서 그 사람에게 정말 이 만족감을 주는 것, 또 오고 싶다는 생각이 들게끔 만들 수 있는 능력. 저는 그런 게 바로 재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런 얘기를 조금 하고 싶었어요. 우리가 사실 물론 이 온라인 세상에서 그 온라인을 잘 이해를 하고 어, 잘 다룰 줄 아는 거는 굉장히 큰 능력이고 이 축복받은 능력이지만 어, 그거 말고도 사실 여러 가지 방향으로 어, 뻗어나갈 수 있는 건데 그런 가능성 자체를 이 보지 못하고 포기하고 놔버리니까 어, 나는 그게 좀 굉장히 안타깝고 싫은 거야. 자기가 가진 재능을 충분히 다른 방식으로도 풀어나갈 수 있는데도 주저앉아버리는 게 좀 가끔은 굉장히 좀 안타깝고 아깝더라고요. 이제 결국은 나 자신을 잘 알고 잘 파악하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것도 재능인가? 어, 나 자신을 잘 알고 파악하는 것도 어, 그것도 재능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